관상에서는 오히려 좀 좋은 상이에요. 이렇게 좀 다부지고 모든 게 좀 짧은 듯 하잖아요.
다부지고
그런가요?
<laughs>
와, 야, 아니, 와, 여기가 어디냐? 젊음의 거리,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거리, 신촌에 나왔습니다.
오!
관상 버스킹 김민정 관상가와 함께합니다. 이름하여 운명 개척단.
개척단. <laughs>
인터뷰하는 컨텐츠예요.
네, 저희는 인터뷰를 이제 하고 있고요. 저희 우선 인터뷰 너무 촬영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무래도 또 여기
아니, 저희는 여기 대표님이랑 피디님이 알아서 할 거니까.
상관없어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가시는 거예요?
네, 이제 끝나서 네.
잠시만요. 관상이란 뭐라 생각하세요?
진짜 평소 생각 말해도 되나요?
그럼요.
좀 전 근데 안 믿는 편이긴 해요. 과학적이진 않지 않나. 제가 근데 몰라서 그렇게 얘기하는 걸 수도 있는데 잘 몰라서.
과학적이지 않다. 아,
저도 반대로 과학이다.
과학이다. 오! 과학이 아니다.
<laughs> 일단 체상이 되게 좋아요.
과학. 아, 체상.
체상은 몸상.
몸상.
요즘 말로 하면 피지컬. 이렇게 좀 다부지고 모든 게 좀 짧은 듯 하잖아요.
다부지고.
그런가요? <laughs>
<laughs> 관상에서는 오히려 좀 좋은 상이에요. 어느 정도 본인이 또 관리도 하고 있는 그런 또 체상이에요.
오.
본인의 계획, 어떤 틀 이런 게 좀 있는 성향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좀 벗어나면 약간 못 견디는. <laughs>
이거 완전 맞아요.
좋아.
진짜로.
관상 어때요?
관상 과학.
과학이야!
이건 진짜 맞는 게 저 계획 좀만 깨져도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요.
네.
나이가 어려서 지금까지는 내가 생각한 대로 될 수가 있는데 미래는 많은 것들의 변수가 있을 수
네.
그쵸.
있잖아요.
네.
거기에 대해서 조금 열린 생각을 좀 가지면 더 좋겠다.
아.
관상을 안 믿는 친구인데 내가 조금 솔루션을 준다면 콧대가 조금 휘어 있어요.
네.
약간 매부리 코거든요. 코가 휘면 뭐가 안 좋으냐면 25세에서 55세까지 중년의 운이 달려 있어요. 중년의 운이 달려 있는데 내가 생각했던 거에 대해서의 어떤 계획에 크게 한번 틀어지는 그런 좀 위기?
네.
코를 약간 손을 보면 좋겠다.
아, 약간.
성형으로 정리를 해야 되나요?
간단한 시술로도 될 것 같아요.
네네네네.
왜냐면 심한 매부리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왜 이걸 얘기하냐면 여기만 오게 티예요. 지금 여기 턱선도 되게 좋아요. 유연하고. 이 말년으로 넘어갈수록 재물운이나 이런 것도 되게 좋아. 예, 근데 한 번에 큰 실패? 자기가 생각한 그 틀에서 벗어나면 이 멘탈 무너지는 게 다른 사람보다 좀 클 수 있거든요.
됩니다. 네.
그래서 나는 그 위기조차도 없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근데 봉고 씨는 왜 관상이 과학이라고 생각해요?
네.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내 행동이 되고 쉽게 말해서 긍정적이고 밝은 사람들은 많이 웃으니까
맞아.
네.
그게 좀 얼굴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맞아.
반대는 또 반대의 영향을 미치고.
내 제자 삼아야 되겠다.
아, 저기.
되게 자유롭다. 성향 자체가. 틀이 있으면 못 살아. 너무 틀에 박히면 깝깝해.
아, 오늘 어때요?
아, 진짜 너무 맞는 게 저 맞춰주셨을 때는 그냥 이제 그냥 운동하니까 계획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했는데 여기까지 진짜 100% 맞춰가지고.
네.
관상은 뭐다?
과학 사이언스.
눈썹이 엄청 수려해요. 전체적인 눈썹은 인복을 나타내거든요. 천인지 해서 눈썹 앞부분은 부모 자리, 가운데는 자가 발달, 끝부분은 재산운이나 일에 대한 성과를 보거든요.
천질.
앞으로 살아가면서 상당히 사람들의 덕을 좀 많이 받겠구나. 옥에 티가 있다면 피부가 조금 좋지 않아요. 운의 방해 세력이에요. 피부가 되게 매끈하고 까무잡잡하면서 좋은 피부거든요.
네.
그냥 뭐가 약간 올라온 것뿐이기 때문에 얼굴 피부만 조금 더 관리가 된다면 앞으로 뭔가 더 진보적으로 살아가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겠다.
네.
그래서 결론은 이 친구는 성형외과, 그리고 저는 피부과.
피부과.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뭐든지 하는 것마다 승승장구하고 행운이 깃들라는 뜻에서 예, 행운을 부르는 부적.
아.
감사합니다.
동근 씨한테도 행운을 부르는 부적. 야, 이거 보통 일이 아니야. <laughs>
아, 그럼요. 우리 누나가 하자고 했잖아.
그러니까.
누나가 하자고 했잖아요.
맞아. 미안해.
아.
나 근데 너무 한번 해보고 싶었어.
근데 좋긴 좋네요.
아, 근데 뭐랄까, 되게 보람돼. 근데 관상이 뭔지 알아요?
아우.
관상?
네.
잘 모르는데 오늘 배워보려고요.
저 얼굴 보고 그렇게 뭐 결혼운이나 연애운, 재물운 그런 거 다 조합해가지고.
아, 얼굴을 보고? 야, 아니.
그래서 구체적으로 뭐가 궁금한 건데?
그거 저는 어떤 사람이 될지 한번 궁금해서 따라왔습니다.
일단 제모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체적으로 다 좋은데 좀 말랐어.
아, 맞아요.
네.
제모 같은 경우는 약간 살이 쪄야 돼. 왜냐면 적당한 살은 돈이야.
오.
어떻게 보면 약간 소심하고
많이 소심해요.
맞아요. 네.
타고난 성향이기 때문에 스스로 좀 극복해 나가는 노력을 조금 더.
네?
두 번째는 치열이 고르지가 않아.
아, 그쵸.
치열이 고르지가 않으면 인생에 좀 질서가 없어요.
아,
어떤 계획을 잘 세울 줄도 모르고 계획을 세워도 그 계획대로 좀 잘 못해.
맞아요.
역시 과학.
열심히 이 계획대로 해야지 하고 마음은 먹어. 근데 작심삼일이야.
맞아요. 진짜 딱 그래요. 그냥 계획 한 적은 많은데 하다가 하루 이틀 하고 안 해가지고.
토론을 하자면 시험 기간 때 공부를 한다고 안 나와요. 이제 그러고 한 이틀 준비하다가 아, 못해먹겠다 그냥 찍자 하면서 나와서 놀자고. 저는 나중에 정치도 하고 싶고 CEO도 하고 싶은데.
근데 관상이 너무 완벽해가지고.
몇 점이에요?
95점.
와, 시험 점수보다 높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 이 관상 점수는 평생 가는 거예요.
그럼.
네,
평생 가는 겁니다. 네.
두상도 너무 좋고 귀관상도 되게 좋아. 귀곽이 너무 좋아요. 굴곡진 곳이 한 군데도 없어.
귓볼이 넓어야 좋은 줄 알았거든요. 귀가 작은데요?
약간 좀 감수성이 좀 풍부하고 감성적인 부분이 많아.
네.
이 귀 모양이 이 눈의 높이보다 약간 높게 가 있거든. 이성적인 또는 논리적인 그런 쪽을 더 개발해 나간다면 균형이 맞아지면서 굉장히 좋지 않을까.
네.
이런 친구가 옆에 있긴 해야 돼.
조력자 옆에 있어야 되구나.
조력자가 있어. 이런 친구.
얘 되게 감성적이에요.
너무
되게 많아요. 아, 제가 몇 년 전에 했던 말까지 다 기억해요, 거의.
제모는 앞으로 무조건 이제 작심삼일을 이겨내고 모든 생각한 거를 다 합격해내라는 합격 부적. 부자가 되라고 부자 부적.
감사합니다.
야, 부자.
이거 보여드려야 되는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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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잡고.
자, 우리 앞으로 갈 길이 멉니다. 여러분 저희를 보면은 그냥 하지 말고 뭐라고 하면 돼요? 오자마자 딱 온다.
선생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네, 다음은 또 어디 갈지 국내 최초, 세계 최초 관상 버스킹 운명 개척단.